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7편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67편 5절에서 7절 말씀. 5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67편 5절에서 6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지난주 함께 나누었던 주일 설교도 예배에 관한 것이었죠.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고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배를 온전하게 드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위치와 하나님의 위치가 다르다는 것, 같지 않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자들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엎드림을 받기에 충분하신 분이다. 이것을 확인하는 것이 예배의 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배하지 않는 인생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마땅히 올려드려야 할 예배를 올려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인생이 예배하지 않는 인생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예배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어떤 신도 인정하지 않는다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 역시 예배의 형식과 제사를 온전히 갖춰서 드리는 건 아닐지라도 사실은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대상이 다를 뿐이죠. 하나님 대신 수많은 것들을 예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미 돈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돈이라는 것이 얼마든지 하나님 위치에 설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돈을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고 또 돈만 아니라 수많은 피조물들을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그런 것들을 섬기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스스로 우상이 되어서 스스로 하나님 대신 이렇게 자신을 예배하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것이죠. 헛된 것을 예배하는 인생 가운데 축복이 있을까요? 예배해서는 안 되는 것들을 예배하는 삶이 어떤 것일까요? 공허하고 헛된 것을 쫓아가는 인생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삶을 막으시기 위해 우리가 제대로 된 예배를 하기 원하십니다. 헛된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하시는 것이죠. 예배라는 것은 섬기는 것이죠. 그 뜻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섬기는 그 대상을 하나님을 쫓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실력이 부족해서, 믿음이 부족해서 그 걸음걸이가 조금 더딜 수는 있겠으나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돈을 섬기면 어떻게 될까요? 돈을 따라가게 되어 있고요. 사람을 섬기면 사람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을 섬기는 사람은 결국에는 자기가 이끄는 대로 살아가게 되겠죠. 그것이 오늘 이 사회 가운데서는 아주 멋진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자기가 어떠한 사람인지는 아마 스스로가 잘 알 것입니다. 완벽하지 못하고 부족한 것도 많고 성경은 우리를 죄인이라고 부르는데 죄인이 죄인을 이끌어봐야 갈 수 있는 길이라고는 뻔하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헛된 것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을 막으시고자 온전한 예배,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제대로 된 예배가 무엇이겠습니까? 방법이 아니라 가장 먼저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 스스로 예배 받으실 만한 분이라는 것을 증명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우리를 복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이 복되게 만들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죠. 시편 67편 5절부터 7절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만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충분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더 복을 누리기 위해서라도 예배하는 삶을 살기 원하시고 계신 것이죠. 세상의 수많은 것들은 죄를 향하여 이끌고 가겠으나 하나님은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 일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예배를 합당하게 올려드려야 하는 것이죠. 혹시 예배의 마음이 사라지고 있다면, 또 삶에 있어서 예배로서 드리는 것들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신다면 하나님께 더 큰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죄책감을 갖기보다 물론 그런 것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자신에 대한 실망감이 있겠지만 그 실망감으로 좌절하지 마시고 더욱 하나님께 매달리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큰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찾으시며 그 놀라운 일하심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말씀하십시오. 부탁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먼저 일하시며 복을 주시고 은혜를 경험케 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더 경험하고 더 만나게 되며 더 예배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한다면, 지금 인정한다면 지금 예배를 드리시고, 또 지금 부족해서 더 은혜를 구하시다가 은혜가 찾아왔을 때 하나님을 또 경험하게 된다면 그때로부터 다시 한번 예배하는 삶을 드리십시오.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고 소망하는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는 충만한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합당한 예배를 받기에 충분하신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